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라면을 사랑하는 남자 김쿵짝입니다. 자, 오늘 삼양 신제품 뽀끼뽀끼 라볶이입니다. 이 제품은 삼양에서 출시하는 신제품으로 불닭에 지친 소비자들에게 토마토와 고추장으로 새로운 매운맛을 선보이는 라면입니다. 기본적인 라볶이 맛에 크림을 조합한 제품인데 크림 불닭과 어떤 차이가 있을지 궁금하네요. 가격은 1,600원. 편의점마다 다 다르지만 2+1 행사도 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자, 들어있는 구성품은 분말 스프, 액상 소스, 그리고 애매하게 널쩍한 면이 들어있습니다. 조리법은 렌지를 이용하는데 바로 조리 한번 해볼게요. 3, 2, 1! 자, 오늘 삼양 신제품 뽀끼뽀끼 라볶이입니다. 여러분, 불닭의 메이커 삼양이 만든 볶음면 치고는 매운내가 거의 나지 않네요. 자, 라볶이 바로 한 젓가락 해볼게요. 여러분, 과거 리뷰했던 처갓집 라면의 그 느낌이네요. 뭔가 처갓집만의 양념류 향이 나는 건 아니지만 매운 풍미, 달콤하게 떨어지는 맛들이 비슷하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매운맛은 확실하게 많이 약합니다. 삼양 특유의 불닭 시리즈와 비교해도 매운맛은 많이 빠져있는데 그 특유의 기계적인 매운 향은 은은하게 남아있지만 꾸덕하게 쌓아주는 크림스프와 그 조화로 그 매운 향조차 덮어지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다 먹고 나면 부드럽게 남는 치즈스러운 풍미와 달달한 감칠맛이 입안에 남아 풍성하게 느껴집니다. 불닭을 베이스로 한 제품이라 그런지 건더기는 없다고 보셔도 무방할 듯합니다. 분말 스프에 파슬리스러운 게 있긴 하지만 조리 후에는 거의 존재감 없이 느껴지는데 생각해보면 라볶이에는 파골면이 들어가는 게 진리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면발은 역시 렌지 조리를 이용해야 합니다. 정말 눈으로 봐도 투명한 듯한 면발은 라볶이 소스와 어울려 부드럽고 탄력 있는 식감을 주면서 조화를 잘 이루는 모습입니다. 만약 그냥 뜨거운 물로만 조리를 한다면 이렇게까지 맛을 끌어올릴 수 없을 듯합니다. 자, 오늘 삼양 신제품 라볶이, 삼양의 불닭과 팔도의 양념치킨 라면 그 중간에 오묘한 맛을 보여주는 제품으로 약간의 매운맛에 풍성한 크리미한 맛을 찾는 분께 추천드리고 싶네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